안녕하세요, 선자입니다. 와, 오늘 구름 너무 예쁘죠? <laughs> 항상 잿빛 하늘만 보다가 오늘 이렇게 모처럼 파란 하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후 네 시가 넘은 시간인데, 와, 베란다 밖의 온도가 <laughs> 밖의 온도가 무려 삼십오 도입니다. 그리고 베란다 안쪽의 온도는요 삼십삼 도예요. 와, 너무 더워요. 더워도 너무 더워요. 지금 이 시간은 안 맞습니다. 요 시간대로라면 지금이 아침 다섯 시 사십칠 분인데 지금은 오후 아직 다섯 시는 안 됐고요. 네 시 정도 되는 시간입니다. 제가 이렇게 더울 줄 알고 아이스 커피도 타가지고 나왔는데 지금 얼음이 <laughs> 실시간, 어머? 너 왜 표정이, 너도 덥니? <laughs> 어, 지금 얼음이 실시간으로 녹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더워요. 제 얼굴에서도 땀이 이렇게 쏟아지고 있고요. 와. 자, 오랜만에 오늘 제 걸이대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어, 지금 옆에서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서 <laughs> 좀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저희 걸이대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아, 요 걸이대에서도 요 웃자란 애들이 있어요. 요 애는 원래 요 자리에 있었던 애가 아니고 아마 요 밑에 어디쯤 있었던 애인데 햇볕을 못 보니까 요렇게 우-, 햇빛 방향으로 웃자랐더라고요. 그래서 자리 바꿈을 해서 제일 위에 올려줬고요. 오, 오, 오. 요 아이들은, 어, 봄부터 계속 요 자리에 있었어요. 언제 보니까 요 스트로베리가 요것도 키운 지 한 이 년 됐는데 요렇게 지금 분질을 해가지고 <laughs> 얼굴이 쌍두가 됐어요. 그리고 요 이름 모를 레시피도 봄부터 이렇게 맨 위에 칸에 있었고요. 다른 아이들에 비하면 색감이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삐쩍 말랐어요. <laughs> 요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따로 관수를 안 하거든요. 요 밖에 난간하고요. 요 방충망, 여기 방충망이 있거든요. 요 사이에 제가 네트망을 이용해서 이렇게 걸이대를 만들었어요. 저만의 걸이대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조그만한 요런 콩분들 진열해 놓고 있는데 요 자리에서 키우면서 따로 비가림이나 차광은 안 해줍니다. 요 건물 외벽 요 안쪽으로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요 아이들이 이제 밖으로 나가 있다면 제가 비가 오면 비가림을 해주고 햇볕이 따가운 날에는 제가 뭐 차광막도 해주겠지만, 어, 보시다시피 건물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신경을 안 쓰고 <laughs> 그냥 여기서 방치해 놓고 키운답니다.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제가 전혀 신경 쓰지 않고요. 삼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여기서 이렇게 노숙을 시킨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이 있고요.
음, 여기 걸이대에서도 햇볕이 잘 들지 않기 때문에 물을 많이 뺐어요. 그래서 예쁜 아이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요거는 만손초라고 하는데 만 개의 자손을 퍼뜨린다고 해서 만손초라고 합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클론으로 번식을 하거든요. 요거를 그대로 흙 위에 얹어 두시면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또 하나의 성체로 이렇게 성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클론, 여기가 클론이 이렇게 전부 다 달려요. 그런데 저는 별로 그렇게 만손초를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얘를 이렇게 따가지고 그냥 밖에 화단에 던져버립니다. <laughs> 밖에서도 뭐 클라면 크고 저희 집에서는 키울 생각이 없습니다. 음, 이렇게 다 따줘버리고요. 그리고 여기 웃자랐어요. 웃자란 팔천대 <laughs> 멕시코 블루도 웃자랐고요. 자, 요거는, 어, 화이트 뭐지? 화이트, 화이트 라인인가? 이렇게 따글따글 <laughs> 집이 좁죠. 요거 한 오 센티미터 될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한 포트를 몰아 넣어가지고 키우고 있답니다. 뭐 요런 애들도 있고요. 아, 얘는 집시인지 퍼플 딜라이트인지 모르겠어요. 거의 죽어가는 애들을 여기다 그냥 올려놨었거든요. 근데 이번 장맛비를 맞고 이렇게 훌쩍 자랐답니다. 음, 얘네들은 너무 그래도 웃자랐기 때문에 어, 가을쯤 되면 키를 낮춰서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고요. 스완레이크도 너무 귀엽죠? 살짝 잎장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얘도 너무 예쁘죠? 얘 실루엣입니다. 핫핑크로 진한 라인을 그렸어요. 너무 예쁘고 <laughs> 얘는 왜 이렇게 이 꼴이 됐지? <laughs> 레드스톤. 요거는 제가 큐빅을 박은 겁니다. 요게 아마 금강화분인가? 음, 맞습니다. 금강화분이고, 요거는 이름 모를 에스피 레드탄. 요거는 살구미 임금인데 제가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해서 여기서 적심한 애를 요 뒤에다가 이렇게 심어줬고요. 적심한 자리에서는 이렇게 두 개의 얼굴이 나왔습니다. 옆에는 쪼꼬미, 요거 여주 콩순이 화분, 준소요분이라고도 하죠. 아주 조그만한 화분에 유엔의 진주 있고요. 밑으로 내려와 보면 요게 익스페트리아 철화인데 철화가 풀려가지고 쌩얼이 됐는데 그 와중에 요 애들은 또 이렇게 웃자랐어요. <laughs> 요 쪼꼬미는 케라리언입니다. 얘도 너무 예쁘죠? 요거 아주 조그만한 화분이에요. <laughs> 요렇게 조그만하답니다. 그리고 마리아 철화, 제일 호 마리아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조그만한 화분에서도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여기 와가지고 한 번도 분갈이 해준 적이 없어요. 요 화분에서 지금 이 년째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 백현무, 바닐라비스, 이거는 적기성, 저 뒤에 블루 서프라이즈도 있고요. 초코라인, 뭐 슈퍼왕비, 군작, 루비틴트. 루비틴트 너무 쪼글쪼글거려요. 어, 장마기간이어도 얘네들은 빗물을 못 얻어 먹었어요. <laughs> 건물 안쪽에 이렇게 걸이대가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장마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물을 못 먹었답니다. 그래서 요 생장점까지 다 쪼글쪼글거려요. <laughs> 웃자랐고, 요거는 와, 너무 못난 러블리 로즈고요. 에보니와 이거는 카르포니카 퀸. 요것도 나름 물들면 예뻐요. 굉장히 얘도 예쁜 애랍니다. 핑크 라우톱은 이름처럼 살짝 핑크 색감이 돌고 있고요. 요거는 홍민? 아, 성민, 성민, 아메치스? <gasps> 아메치스가 언제 이렇게 못 자란 거야. <laughs> 그리고 청년, 얼굴이 얘도 너무 작아졌네요. 퍼프 색감 이쁜 거 봐. 근데 웃자랐네. 너무 많이 웃자랐어요. 퍼프는 예쁜데 웃자랐고, 요거는 에스피, 저 뒤에는 프릴수연. 요거 다 죽어가던 애였는데 아, 조금 물 먹고 살아났네요. 역시 수연이는 물을 좋아하는 애인가 봐요. 그리고 요 밑에 알레그로 취설송. 취설송도 물을 좋아해요. 와, 생기가 도네요. 완전 쪼글쪼글했던 앤데 생기가 돌아요. 요 화분은 제가 또 좋아하는 정스 화분이고요. 여기 에스피랑 스틸. 스틸도 외두였는데 얼굴이 이렇게 두 개로 분지를 했답니다. 목대가 또 이렇게 굵어졌는데 가을 되면 얘도 푹 묻어서 심어줘야겠고요. 그 다음에 투룩이다. 요거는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꽃담분. 너무 귀엽죠? 여기 데려올 때는 외두였는데 이렇게 자구를 하나 내가지고 쌍두가 됐어요. 와, 요거는 팝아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요런 다육이 아시는 분 계실까요? 와, 요거 제가 키운 지 십 년 됐어요. 이천십오 년도부터 키워가지고 조그만한 콩분에서 키우다가 제가 그나마 요게 분갈이를 해준 거랍니다.
근데 조금 제가 개체수를 늘려보려고 적심을 했었는데 이제 뿌리 활착을 했을 것 같아서 물을 줘도 될 것 같아요. 어, 얘는 제가 다육생활 끝날 때까지 데려가 보기로 마음을 먹었답니다. 얘는 아보카도 크림인데 진짜 얘도 예뻤었는데요. 이렇게 날이 더워지니까 너무 못나졌어요. 자, 요렇게 제 쪼꼬미들 지금 아, 막 머리에서부터 땀이 흘러가지고 얼굴, 목, 막 등을 타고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덥네요. 아, 아, 요 패치핑크는 지금 맨 위에 칸에 있는데도 이렇게 색감이 홀랑 빠졌네요. 여기 요 칸도 안 보여드린 것 같아. 집시, 그리고 쟤가 뭐더라? 베이비핑거, 멕시코 미니마, 요거는 에스피인가? 요거는 살루, 청성민, 뭐 요런 애들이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해야겠습니다. 와, 너무 더워서 베란다에 서 있을 수가 없어요. 하늘은 파랗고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것 같은데 지금 온도가 삼십오 도입니다. 오, 습도계도 고장났네. 습도가 지금 육십일 퍼센트. 와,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씻고 나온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지금 땀으로 범벅을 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하늘만 보세요. <laughs> 너무 예쁜 하늘입니다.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